안녕하세요. 릿지가든 정원사입니다. 10월 중순 접어드니 장미도 조금씩 더 잘 피고 나비바늘과 메리골드가 한창이라 정원이 굉장히 풍성해 보여요. 산중턱이라 첫서리가 아주 일찍 내리는 해도 있거든요. 일찍 오는 해는 10월 중순에 첫서리가 내립니다. 원래는 10월 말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예상해 봐요. 이 풍경을 더 길게 누리고 싶습니다. 제라늄 좋아들 하시죠? 저도 좋아합니다만 정원 일을 많이 하니까 실내에는 식물을 들이고 싶지 않더군요. 그래서 노지월동 못하는 화초는 키우지 않는데 제라늄은 어쩌다가 생겼어요. 재작년에는 실내에서 시중을 들다가 작년 겨울에는 휴면을 시켜봤거든요. 올해는 고민 좀 했습니다만 실내에서 꽃을 보기로 결정하고 화분으로 옮겼습니다. 노지에 심을 때는 물 잘 빠지고 여름에 그늘이 내리는 곳이 좋아요. 저 자리가 그런 자리였죠. 겨우내 너무 커지지 않게 미리 줄기와 뿌리를 다듬었습니다. 송차는 주근깨가 박힌 진주황 겹꽃이고 매버릭 화이트는 이름처럼 하얀 혹꽃이 핍니다.
해국이 이제 피기 시작해요. 척박한 데서도 잘 자라는데 파종보다는 삽목이 더 쉽다고 합니다. 봄부터 10월 중순까지 시퍼렇기만 해서 정원 가장자리나 자주 눈길 갈 일 없는 곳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보라색이 살짝 도는 파란 꽃이 굉장히 예뻐요. 올해 잔디 깎는 노동에서 조금이라도 헤어나려고 일을 참 많이 했는데요. 진입로 디딤석 주변의 잔디를 모두 걷어내고 부직포를 깔았었죠. 모서리 벽돌 사이로 비집고 올라오는 잔디가 정말 깎기 힘든데요. 잔디밭 가운데 떡하니 심은 썰프레아 주변도 제 노동을 많이 투입하는 자리입니다. 잔디밭이라 삽질하기 덜 힘들 것 같아 썰프레아 주위를 엣징해 보기로 했어요. 나무 주위 엣징은 잔디와 접한 면은 수직으로 깎고 나무 밑동에서 바깥으로 경사지게 해야 한대요. 돌은 경계 표시고 마른 잔디는 멀칭인데요. 저렇게만 해도 확실히 덜 뻗기는 하지만 땅속으로 뻗어 썰프레아 밑동 가까이 진출하는 뿌리도 있거든요. 밑동이 좀 굽었죠? 이 썰프레아는 접목한 나무인데요. 접목 부위가 원래 좀 굽었어요. 농장주께서 펴는 법을 알려주셨는데 자라면서 저절로 펴지기도 한다고 해서 놔뒀더니 안 펴지네요. 굽은 쪽에 돌을 괴고 지주도 꽂고 굽은 쪽의 가지는 전지도 좀 더 해서 무게가 쏠리지 않게 관리합니다. 그럭저럭 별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엣징삽이 없으니 막삽으로 둘레를 팠어요. 원은 낫을 기준 삼아 빙 둘러가며 표시했고요. 중요한 건 잔디 뿌리 색출입니다. 예상한 것보다는 적게 나왔습니다. 잔디도 있지만 썰프레아 잔뿌리도 걸릴 수 있으니 조심해서 뒤져냅니다. 다음 날인데요. 막삽으로 파놓은 데를 꽃삽으로 더 꼼꼼하게 파서 최대한 수직이 되게 했습니다. 보통 저렇게 하고 멀칭을 하지만 사방팔방에서 풀씨가 엄청나게 날아오는 제 정원 환경에서는 감히 해서는 안 될 일 같아 부직포를 덮기로 결정했습니다. 부직포가 들뜬 데는 고정핀을 박고 큰 돌을 먼저 가장자리에 올렸어요. 흙을 경사지게 덮으면서 잔디뿌리가 딸려 들어가지 않았는지 또 살핍니다. 코코칩으로 멀칭했는데 모자라서 가장자리는 마른 잔디로 덮었습니다. 물로 흙먼지를 씻어내고 완료를 선언했습니다. 이날 오후부터 비가 와서 더 깨끗하게 씻겼네요. 감수학하는 동네 분께 인사를 드렸더니 이렇게 안겨주셨어요. 늙은 호박은 감당이 안 되는데 어떡하죠? 할로윈 호박등 만들어 볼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